이런 표현을 썼어요. 민주당이. 민주주의는 다수결로 하는 거고 법대로 하는 거다.
음.
법이 위다. 제2야당에게 법사위원장을 주고 여당이 운영위원장을 맡는 건 관행인 거지.
음.
저는 법치 위에 정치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관행이 그 법 위에 있는 개념이라고 저는 보는데, 그 민주당은 법이 최상위 개념인 것처럼 저는 법이 최하위 개념으로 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법치가 제일 밑바닥에 있고 그보다 위에 정치가 있고 꼭대기에 덕치가 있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굉장히 허술해서 그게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라는 유명한 책이 있잖아요.
22대 국회 원구성이 법정 시한을 이미 넘겼습니다. 그러자 우원식 국회의장이 오늘 회동을 제안했지만 국민의힘이 응하지 않았고요. 우 의장이 진전이 없다면 그냥 이대로 진행하겠다라고 해서 11개 상임위는 그냥 그대로 다 진행할 걸로 보이죠.
일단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그 11개는 이제 민주당이 갖고 싶은 의석이죠.
네.
그 원래 지금 18개 상임위 중에 11대 7로 지금 그렇게 요전 그 21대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법사위, 운영위, 그 다음에 이제 그 과방위, 문체위, 이것들이 이제 지금 다 중요하거든요.
네. 과방위. 네. 자, 법사위가 중요한 건 알겠어요. 운영위 과방위 문체위가 왜 중요한 거예요?
뭐 그거는 뭐 그 운영위는 이제 대통령실을 담당하기 때문에 주로 그건 여당이 지금 관행대로 맡아온 거예요. 여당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법사위는 여당이라기보다는 제2당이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도 뭐 이제 우리가 관행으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1당에게 국회의장을 주면 견제를 위해서 2당에게는 법사위원장을 준다. 이게 약간 상응 기능처럼 이제 그 하는 거니까 그렇게 준 거고, 여당은 운영위원장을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게 보통은 여당과 다수당이 겹칠 때가 많았는데 지금은 국민의힘이 여당인데 소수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소수당. <laughs> 제2당도 아니고 소수당.
그래서 지금 집권 야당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예, 그런 얘기를 쓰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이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법사위원장은 그 민주당이 가져가겠다 이번에.
<laughs> 집권야당. 네.
그래서 4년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그때는 거기가 여당이었으니까.
여당이기도 하고 뭐 그래갖고 결국은 47일간 끌다가 그때 김종인 비대위원장 시절인 것 같아요. 아니 다 가져가라 그러면 18개.
네. 야.
미국은 그렇게 하잖아요. 그 한석이라 다 이런 상임위 다 가져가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이걸 지금까지 관행대로 해왔는데, 그 다음에 여당 그 운영위원장은 말대로 여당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과방위 같은 게 이제 방통위가 이게 이슈가 많아요, 지금.
그렇군요. 그래서 그렇군요.
MBC도 그렇고 방통위도 그렇고 문체위도 그렇고 언론과 관련된 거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거기 이제 조금 더 주목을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떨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건 제가 한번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내가 그 이런 표현을 썼어요.
보수 언론들은 떨고 있어요. 네.
민주당이. 민주주의는 다수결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법대로 하는 거다. 법이 위다. 그러니까 제2야당에게 법사위원장을 주고 여당이 운영위원장을 맡는 건 관행인 거지. 그런 표현을 썼는데 저는 법치 위에 정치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관행이 그 법 위에 있는 개념이라고 저는 보는데 그 민주당은 법이 최상위 개념인 것처럼 저는 법이 최하위 개념으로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법치가 제일 밑바닥에 있고 그보다 위에 정치가 있고 꼭대기에 덕치가 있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굉장히 허술해서 그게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라는 유명한 책이 있잖아요. 하버드대 교수들이 예, 그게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는 그 스티븐 그 레비츠키하고 데니얼 지블렛이 썼는데 미국의 헌법, 미국의 법률이 사실은 그게 완벽하게 만들어진 게 아닌 거예요.
되게 좋아. 여러 번, 예, 예. 저 꼭 보고 싶어요.
그럼 그동안엔 그걸 어떻게 유지해왔냐?
관행,
관행과 관례 이런 걸로 거기서 핵심이 뭐냐? 상호 관용, 상대방의 생각도 좀 존중하고 그다음에 제도적 자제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예를 들면 대통령도 야당도 탄핵을 할 수 있지만 남발하지 말고 대통령도 거부권 행사할 수 있지만 남발하지 않는 거.
제도적 자제,
그리고 그러니까 존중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청문회를 했어. 근데 야당이나 국회에서 부적격 판정을 내렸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의무조항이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러거나 말거나 그냥 임명하면 되지만, 근데 민주주의가 작동하려면 대통령이 의회를, 국회의 뜻을 존중해서 저희가 다른 분을 찾아보겠다고 하는 거고, 또 그렇게 하면 국회도 아 이거는 조금 미흡한 점이 있지만 뭐 대통령께서 이게 뭐 한두 명 한 것도 아니니까 이거는 가급적이면 우리가 일할 수 있도록 해드리자.
자제를 하고,
예를 들면 이거는 법하고 상관없는 건데 그런 것이 정치고 그것이 법 위에 있는 거지 그걸로 작동하는 거지 어떻게 법대로. 그러니까 저는 그 관행이 법 아래에 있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정치적 관행이라고 하는 거는 다 확립된 거예요.
저도
외교 프로토콜. 그럼 외교 프로토콜이 뭐 법에 정해진 게 아니어도 그렇게 하는 관행이라는 게 그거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해온 거지.
관행엔 가치가 들어있잖아요. 이유가 있는 가치가 들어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기소가 되면 당원권 정지한다라고 할 때 그렇게 안 지켜도 되지. 그거는 도덕적 기준이지 뭐. 그러나 그렇게 만들어 오는 데는 역사성이 있는 거거든요.
법 우선주의가 얼마나 위험한지는 우리가 사실 그동안 여러 가지 뭐 제2차 세계대전이나 이런 거 봐서 다 아는데, 법 우선주의, 당시 다 히틀러도 법에 의해서 당선되고 법에 의해서 그 짓을 저지른 거잖아요. 굉장히 사실 맞습니다. 법 우선주의는 굉장히 악용될 수 있는 위험한 사상이죠.
그래서 이제 그 다수결이라는 표현도 원래 그래서 이제 그 알렉시스 토크빌이 미국 민주주의에서 다수 독재란 말을 썼어요.
다수
그러니까 다수도 독재할 수 있다. 그래서 사실은 미국 헌법은 그 다수 독재를 우려했기 때문에 그 지나치게 또 반다수결주의가 요소에 들어가 있어요.
독재.
아까 그 책을 썼던 두 분이 또 후속작으로 어떻게 극단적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가. 여기서는 사실은 다수결주의하고 어긋나는 것. 그게 대표적으로 미국의 그 선거인단 제도, 대통령 선거. 그러니까 힐러리 클린턴이 트럼프보다 득표를 더 많이 했어. 근데 선거인단 제도 때문에 대통령은 트럼프가 됐죠. 두 번째는 작은 주든 큰 주든 델라웨어든 뭐 그 캘리포니아든 하원 의석은 인구 비례로 하는데 상원은 다 두 명씩이에요. 비토권을 준 거죠. 또 그다음 종신 대법관 제도, 뭐 필리버스터 이런 것들은 다 다수결의 다수의 독재를 막을 수 있는 장치인데,
그걸 예측했구나.
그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그 미국은 처음에 이제 노예제고 뭐 여러 가지로 연방제고 뭐 그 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게 반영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저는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어디나 그러니까 국회 정치는 특히 그렇죠. 이 뭐 법대로 다수결대로 하는 게 꼭 좋은 건 아니고, 야당이 지금 민주당이 소수당인 시절에 요구해 갖고 다 얻어낸 것들이에요.
아이쿠야, 본인들이 소수당일 때 얻어낸 것들이다.
아, 그렇죠. 그 다수가, 그러니까 지금 와갖고 그 얘기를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게 안 돌아오겠습니까? 다 돌아온다고요. 그러니까 나는 민주당이 이제 하루 살 것도 아닌데, 그냥 이번에 또 뭐 바뀌었을 때 생각하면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는 조금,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11개를 하고 7개를 남겨두는 거는 나머지 7개는 그 국민의힘 몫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미 뭐 가져갈 거는 다 가져갔고, 그 절대 뭐 그 법사위원장이든 또 그다음에 운영위원장은 양보할 수 없다.
나머지 7개. 네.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이미 관행으로 확립된 거다. 제2야당이 법사위원장 맡는 거고 여당이 그 운영위원장 하는 건. 그러니까 아마 이런 식으로 하면 그것도 지난번처럼 마음대로 다 가져와라 이럴 것 같아요.
결국 그렇게 될 것 같죠.
예.
결국은 그렇게 될 것으로 이제 다들 예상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그때 47일 만에 원구성했어요.
네. 47일. 아이고, 그럼 22대 국회는 또 언제 일을 시작하나요?
그러니까 이거 만일 오늘 통과시키면 국민의힘이 이제 뭐 또 거부하고 이렇게 되니까 언제까지 이게 원구성 못할지는 모르죠.
네.
그리고 결론 원구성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결국은 뭐 야당이 다 가져가는 방식으로 될 가능성이 지금 점점 높아지는 거죠.